안녕하세요, 어왔어티비입니다. 오늘은 직접 잡은 감성돔, 좀 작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습니다. 제 뼘이 이십삼이거든요. 요놈을 오늘 싹 해체를 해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하루 동안 박한에서 기포기 살려서 오늘 잡았습니다. 아주 싱싱하게 너무 날샘돌이로 살아있더라고요. 먼저 회를 뜨실 때, 어, 저도 처음에 배울 때 뭐 이것저것 많이 보면서 배웠는데, 첫 번째 순서는 배, 등, 등, 밑에 배, 배 등등 배인데 그거는 이제 편하실 대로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요 배, 배를 먼저 하는 게 가장 편하더라고요. 배, 배부터 하겠습니다. 배는 이렇게 쭉 이렇게 한번 거시고 뼈를 타고 또 쓱 두 번 싹 이렇게 뼈를, 뼈를 칼이 뼈를 탄다는 느낌을 받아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땄죠, 배. 그 다음에 등인데 이렇게 해서 배를 땄죠. 그럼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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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서 이쪽 등을 따시면 됩니다. 이게 가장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칼로 그냥 이렇게 내려올 때도 있고, 아니면 뒤에서 뒤에서 먼저 길을 내준 다음에 이렇게 내려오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거의 그냥 바로 내려오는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느러미 있는 이 뼈 위로 딱 한번 칼집을 주고 그대로 뼈를 탄다, 뼈를 타고 내려온다 라는 생각. 뼈를 타고, 뼈를 타고, 뼈를 타고 딱 이렇게 이렇게 길을 한번 딱 내주는 거예요. 길을 내주고 이 상태에서 또 한번 뼈를 타고, 아, 나 뼈 타고 간다, 칼 뼈 타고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또 뼈 타고 간다, 음, 잘 가라, 음. 이렇게 이렇게 들고 보면서 딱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 부분에 갈비뼈가 있어요. 이렇게 갈비뼈가 이 끝으로 갈비뼈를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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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됐죠. 뚝. 그 다음에 쓱 또 요 중앙 요 척추뼈, 요 척추뼈 밑으로 쓱 한번 그어주시고, 다음 얘를 닫고 칼을 요 뼈에 딱 붙여서 간다는 생각으로 싹 싹 싹 해서 닫고 쓱쓱쓱쓱쓱 딱 보면 이렇게 한 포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등으로 땄죠. 배 돌려서 등등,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짠, 등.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뜨고 이 상태에서 꼬리를 잡고 그냥 뒤집으면 다음 뜰 등이 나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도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여기 끝 머리 쪽부터 등을 딱 길을 내준 다음에 타고 내려오는 방법이 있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아까는 그냥 타고 내려왔잖아요. 이번에는 뒤에서 길을 내고 그 다음에 다시 타고 내려오는, 머리 쪽에서부터 이렇게 길을 쫙 쭉 쭉 쭉 이렇게 냅니다. 길을 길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딱 내주고, 여기서 다시 길대로 또 딱 뼈에 칼을, 칼면을 뼈에다 붙여서 내려오는 거예요. 뼈를 타면서 쫙 이렇게 딱 들고 보면서 싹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만 뭐 다, 다 한 거나 다름없어요. 이 상태에서 처음에 배 쪽을 따놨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렇게 돌려서 꼬리 부분을 이렇게 잡고 척추뼈하고 꼬리 살하고 이렇게, 여기 그냥 쭉 하면 살이 널러가요. 그러니까 이제 척추가 골격 있잖아요. 이렇게 골격, 이렇게 그 골격대로 이렇게 칼 끝으로 쓱쓱쓱쓱쓱쓱 이렇게 가면 그냥 떨어집니다. 아우, 이 기름기가 생각보다 많네요. 사이즈 대비. 미끄러워가지고. 자, 이렇게 하고 손이 미끄러워가지고 그렇네. 자, 한번 잡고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실 때 조심. 안 보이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탁 할 때 조심. 칼 싹 해서 내 몸을 찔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탁탁탁탁 해서 잡고 탁. 오케이. 그러면 또 한 면 또, 자, 이쁘게 이쁘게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나왔나요? 뼈만 앙상하게, 앙상한 가시 위에 이렇게 앙상한 가지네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연골, 여기 하얀 연골을 칼빵을 한번 딱 딱 주고 딱 하면 이렇게 해서 머리가 있는 매운탕 거리로, 이렇게 머리가 있는 매운탕 거리로 싹 다음은 갈빗대를 이제 떼어내야 되겠죠. 요 갈빗대, 갈빗대를 떼내는데 머리 쪽이 밖으로 가느냐 아니면 내 쪽으로 오느냐, 그에 따라서 또 편하고 안 편하고 했어요. 이렇게 해서 반대로 떼느냐 아니면 이렇게 해서 내 쪽으로 떼느냐, 편의에 따라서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되는데 편할 대로 하시면 돼요. 이때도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한 번은 배 쪽에서부터 이렇게 등 쪽으로 뼈가 이 갈빗대에 붙어 있거든요. 이 아이 뼈가 요거를 먼저 길을 갈빗대 밑으로 이렇게 터주고 이렇게 터주고 하는 방법이 있고, 하나는 그냥 여기서부터 딱 잘라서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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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하는 방법이 있고, 편하게 하시려면 그냥 이렇게 손으로 갈빗대를 잡으시고 요대로 해서 넣어서 요 갈비뼈, 갈비뼈로 타고 간다라는 생각, 갈빗대 밑으로 싹. 요거를 잘 하셔야 뱃살을 많이 먹느냐 못 먹느냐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갈빗대 제거. 이건 또 매운탕으로 슉. 그리고 요 하얗게 남아있는 각막을 제거를 해야 질기지 않게 먹을 수 있겠죠. 각막을 이렇게 쫙. 이건 또 칼이 잘 들어야 긁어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딱. 여기에 또 뼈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하면 자, 갈빗대 제거까지 완성. 여기까지 하시고 껍데기를 벗기실 때도 이렇게 완포하는 방법이 있고, 어, 두 개씩 나눠요. 지아이 뼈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처음에는 이렇게 지아이 뼈 따로 등살 따로 이렇게 나누시는 게 처음엔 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등살 따로 놓고 그 다음에 이쪽 요 지아이 뼈 이거는 매운탕으로 넣고요. 이렇게. 자, 다음도 그냥 한번 넣어 볼게요. 쭉 잘라서 쭉 내려와요. 쭉 갈빗대를 타고 쭉 자신있게 자신있게 이렇게 내려오면 이렇게 갈빗대가 터집니다. 그리고 여기에 뼈 하나 있는 거까지 딱 잘라 주시고, 자, 또 이제 복각막에 복각막 살에 박힌 거를 싹 해서 같이 이렇게 얘를 벗겨내야 여기가 부드럽게 먹을 수가 있어요. 안 그러면 일일이 칼집을 내줘야 돼요. 너무 귀찮잖아요. 이렇게 얘도 이렇게 지아이 자, 그래서 자, 이렇게 하나 띄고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지아이 뼈 딱 빼고, 이렇게 하면 네 덩어리로 이렇게 한쪽, 이렇게 이렇게 한쪽. 이제 껍데기를 벗겨볼게요. 껍데기는 이렇게 대충 사선을 주고 꼬리에서 손잡이를 만들고, 다음 칼 끝으로 살하고 껍질하고 중간에 기름층을 딱 찾아요. 딱 찾고 찾았어요. 지금 찾은 다음에 칼을 깊숙이 넣어서 그대로 그 층에 따라서 칼에 변화 주지 마시고, 아이고, 칼에 변화 주지 마시고 싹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잘 떠졌죠. 기름이, 어우, 기름 좋네요. 이렇게 하면, 자, 다음 다음도 똑같이 꼬리에 손잡이 만들고 칼코 칼 끝으로 이렇게 기름층을 한번 딱 찾았어요. 지금 찾았어요. 칼 들어가는 게. 그다음에 쑥 깊숙이 넣어서 그대로 그대로 꼬리를 잡고 당기면서 칼은 앞으로 나가는 거죠. 이렇게 쭉 쭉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또 기름이 자글자글하네요. 자글자글. 자, 다음 하나 더. 딱 꼬리를 손잡이를 만들고 기름층을 찾고 기름층을 찾고 깊숙이 넣어서 그 길대로, 기름층 찾은 그 길대로 쭉쭉쭉쭉쭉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손잡이를 만들고, 자, 기름층을 찾고 칼을 깊숙이 넣어서 그대로 그대 기름층대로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자, 어우, 아주 기름이 탱글탱글하게 하얗게 올라왔죠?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네 덩어리 했네요. 이렇게 하시고 해동지를 펴가지고 이 껍질 벗긴 부분에 기름이 많잖아요. 생선 기름은 좋은 거니까 요거를 위로 가게 이렇게 살 쪽을 먼저 놓고 그 다음 등을 같이 겹쳐주는 거예요. 이쪽 면을 다른 쪽 살로 그쪽을 딱 이렇게 이렇게 덮어주고 그 다음 한번 말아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그 등에 맛있는 기름은 살아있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도 살 쪽을 살 쪽을 해동지에 대고, 그 다음은 또 이제 이번에는 요 껍질 벗긴 부분 같이 이렇게 겹치게 이렇게 이렇게 겹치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보면 완성! 포뜨기 완성입니다. 이렇게 하고 다른 거 이제 매운탕 준비하고 그런 다음에 또 쓸어서 어, 접시에 담는 것까지 찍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다음 뿅! 네, 이거는 접시에 담는 영상인데요. 이렇게 살 속에 박혀있는 수분을 살짝 빼줬어요. 봅시다. 짜잔.
이렇게 이렇게. 자, 오늘의 접시는 사각 접시. 사각 접시에 한번 잘 놔보도록 할게요. 이때는 등 쪽부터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등 쪽. 좀 실수가 났는데 아, 좀 아쉽네요. 약간 사선. 저는 이거보다 조금 더 두껍게 썰어야 되는데 집에서는 좀 얇은 걸 좋아하니까 조금 얇게 쓸도록 할게요. 이렇게. 짜투리는 놓고, 그 다음은 이쪽 이 넓은 면이 밖으로 가게, 아시겠죠? 이 넓은 면이 밖으로 가게, 좁은 면이 내리막이 나한테 오게 하고 살을 한 점 한 점 썰어내야 됩니다. 다음 뱃살, 뱃살, 뱃살 부분은 딱 별도로 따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저는 또 요, 요 아래, 아래쪽 갈비대 살도 따로 놓습니다. 이렇게 따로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따로 빼놓고, 꼬리살 빼놓고, 자, 이렇게 마지막 장식을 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장식은 이쪽 갈비대 쪽, 갈비대 쪽 살로 넓게 얇게, 넓으면서 얇게 넓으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똘똘똘 말아주는 거예요. 똘똘똘. 어우, 기름이 많아가지고 잘 말리지도 않네요. 미끄러져서. 그래서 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자, 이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같이 먹었으면 좋을 텐데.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감사합니다. 매운탕 끓이. 자, 그리고 오늘의 매운탕 재료는 청양고추 두 개, 그리고 왕무 조금, 그리고 이게 대파, 그리고 다진 마늘하고 뭐 간장, 그 다음에 소금 뭐 이런 거 조금 들어가요. 고춧가루하고. 그리고 이렇게 냄비에 물을 받아서 가스불을 켜주고, 자, 그리고 아까 생선 부산물 요놈으로 매운탕을 끓일 겁니다. 자, 이렇게 청양고추, 그 다음에 대파 하나, 그 다음에 무 해서 처음에 냄비로 물을 끓이는 동안 물을 이렇게 탁 넣어줘요. 물을 딱 넣고, 그 다음은 진간장을, 진간장을 한 스푼, 한 스푼 정도 딱 해주면 뭔가 육수를 낸 것 같은 색이 딱 나오죠. 이 상태에서 꽃소금을, 꽃소금을 살짝 반 스푼 정도 넣고 끓여줘요. 이렇게. 그래서 팔팔 끓을 때 감성돔 부산물을 넣어서 끓여볼게요. 자, 이렇게 바글바글 끓고 있죠? 이렇게 육수가 바글바글 끓을 때 이때 바로 생선을 투하. 생선 투하. 이렇게 투하. 투하. 이것도 내장까지 같이 넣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뽀얗게 뽀얗게 생선 기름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또 이제 싹 끓어오르면 불순물이 뜰 거예요. 그거를 덜어내고 나머지 재료를 넣어 봐야죠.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이렇게 하얗게 거품이 올라와요. 거품이 올라오면 거품을 조금 걷어줍니다. 불순물이거든요. 불순물이 올라오면 이렇게, 이렇게 걷어내 주시고, 자, 다음은 이곳에 고춧가루를 넣어 줄 거예요. 고춧가루 하나, 빨갛게 먹고 싶으시면 한 세 개 정도 넣으시고, 어느 정도 빛깔만 내시려면 두 개, 은은하게 하시려면 두 개만 넣으시면 돼요. 근데 우리는 빨간 거를 좋아해 가지고 한 숟가락 더 넣을게요. 이렇게 한 숟가락 더 딱 해서 세 숟가락 또 바글바글 끓이, 끓이면 됩니다. 또 바글바글 기름 딱 올라오죠. 생선 기름하고 고춧가루가 만나서 맛있는 고추기름이 나오면서 매운탕 맛이 훨씬 맛있어집니다. 자, 이렇게 바글바글 끓을 때 이제 나머지 재료를 넣습니다. 예, 청양고추도 넣고 대파, 대파도 넣고, 이 상태에서 간이 맞는지 살짝 볼게요. 음, 조금 싱겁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또 꽃소금을, 생선 매운탕은 간이 관건이에요. 간을 좀 세게 해줘야 비린맛도 완전 사라지고 정말 맛있어집니다. 자, 간을 볼게요. 어차피 제가 먹는 거니까 국자를 제가, 아, 좋습니다. 음, 역시 매운탕은 갓 잡은 생선으로 하는 게 진짜 맛있습니다. 이제 다 된 거예요. 이렇게 하면 다 됐고, 마지막에 식탁으로 가기 전에 다진 마늘, 다진 마늘을 하나, 넉넉하게 두 스푼, 둘. 매운탕 맛은 끝난 거예요. 이렇게 하면 다른 거 뭐 넣을 필요도 없어요. 간을 위해서 넣은 거는 진간장하고 꽃소금 그걸로만 했습니다. 거기에 이것저것 생선, 아니 이것저것 야채 딱 넣었어요. 아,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가 봅시다. 좋습니다. 어, 왔어! 티비 좋습니다. 이거 보세요. 생선 껍질. 어, 너무 맛있겠다. 가마살하고 내장. 와, 좋습니다. 자, 먹어봅시다.
아, 자, 이렇게 매운탕 하고 메인 회, 삽시도산 감성돔 회 한 마리 이렇게 싹 쓸고, 갖은 야채, 초장이랑 생와사비, 그 다음에 회간장, 그래서 이렇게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바글바글바글바글. 후, 좋습니다. 어, 왔어! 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생선회 한번 감성돔 회를 무엇부터 집어볼까요? 꽃, 꽃? 아, 꽃은 이따가 나중에. 자, 등쪽 살을, 등쪽 살을 하나 가지고 와서, 등쪽 살을 가지고 와서 생와사비를 딱 올리고 집어서 회간장에 딱 찍어서. 아이고! 아, 진짜 빠졌어.
난 나 하나 하나만 먹어.
회간장에 찍어서. 자, 음! 뭐야, 이렇게 맛있죠? 음! 아삭아삭해 다 갖고 있네요. 아삭아삭. 어, 우리 큰딸, 아, 우리 막내딸.
작은 딸인데.
이거 맛 최고 맛있는 거. 뱃살. <laughs> 음!
음, 맛있는데?
아, 아삭아삭해. 미쳤나봐. 등쪽살 금방 먹었으니까 이쪽에 아래쪽 배쪽살을 한번 먹어볼게요. 자, 배쪽살. 이것도 똑같이 와사비를 하나 올려서 기름, 기름져 가지고 와사비 매운맛이 하나도 안 나고 맛있습니다. 완전히 완전 맛있어요. 그래서 간장을 딱 살짝 찍고, 자, 와, 음, 뭐야, 완전 미쳤어요. 음, 아우, 너무 맛있다. 여보, <clears throat> 소주, 소주. <clears throat> 소주가 필요해. 나는 소주가 필요해. 좋습니다. 짠을 해야지 이제. 음. 자, 한 짠 하자고요. 한 짠. 짠. 자, 이번엔 우리 애기가 막내가 먹은 뱃살, 하얀 뱃살.
아, 뱃살 딱 해서, 아이고 또 빠쳤네. 아우, 음, 너무 맛있다. 자, 같이 한잔 하시죠. 짠. 아, 음, 아우, 술맛이 너무 좋네요. 정말 맛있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가셔서 감성돔 하나 잡으셔가지고 이렇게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아, 음, 너무 맛있어요. 자, 다음은 자, 살 하나 갖고 오고 여기에 마늘 하나 딱 올리고 청양고추도 딱 하나 올리고, 그 다음에 얇게 양파를 얇게 채 썰어 가지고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대파, 대파를 이번엔 야채가 들어갔기 때문에 초장, 초장을 딱 올려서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참, 소주, 소주를 주세요. 꼴꼴꼴꼴꼴꼴꼴꼴. 아이고!
네.
소주 짠. 아유, 젓가락으로 잡고 있다가 떨어뜨렸어요. <laughs> 접시 더러워져서. 짠. 음, 음, 와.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해서 드셔보세요. 양파를 얇게 채 썰고, 그다음에 대파, 마늘, 청양고추 같이 넣어가지고 초장 딱 찍어 먹으면 와, 끝내줍니다 진짜. 음, 너무 맛있다. 아우, 정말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왔어 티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저한테 어왔어 티비 많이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슝, 슝.